안녕하세요. 색소폰 교육방송 채널 운영하고 있는 색소포니스트 김성길입니다. 네, 지금 이제 열두 시가 다 돼가는데요. 저는 이제 퇴근하고 집으로 왔습니다. 어, 오늘은 간단하게 좀 이렇게 저녁에 여러분들이랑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여러분들은 레슨 받고 계시나요? 음, 어떻게 그냥 혼자 독학으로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가급적이면 레슨을 받는 거를 저는 추천합니다. 예, 제가 뭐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강의하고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선생님을 통해서 직접 피드백을 듣게 되면 조금 더 정확하게 할 수가 있거든요. 뭐 인터넷상에서 인기를 끌어서 되게 유명한 선생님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주변에 좋은 선생님들이 정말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물론 가끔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겠지만 저도 항상 늘 조심하고 경계하고 있습니다. 예, 어떻게 하면 좀 더 좋은 정보를 계속 전해드릴 수 있을까, 그리고 항상 어떻게 하면 초심을 잃지 않고 이렇게 가르쳐 드릴 수 있을까, 이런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색소폰을 배우시는 분들은 그래도 저한테는 어떻게 생각하면 아버지 또는 어머니 뻘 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정말 그 항상 들어가기 전에 부모님한테 가르쳐 드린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꼭 하거든요. 하다 보면 힘들고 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잊혀질 때가 많은데 항상 저는 유튜브도 그렇고 레슨도 그렇고 최대한 성심성의껏 이렇게 초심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하는데 항상 좀 그게 쉽지는 않죠, 그쵸? 어쨌든 좀 이렇게 <laughs> 말이 샜는데요. 레슨을 가급적이면 꼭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어쨌든 내가 부는 거를 선생님이 조금 피드백 해주고 이렇게 교정을 해주는 것들이 어쨌든 내가 조금 더 빨리 나은 사운드로 나아갈 수 있는 지름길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레슨을 받아보는 걸 꼭 추천해요. 그래서 제가 네이버 밴드를 통해서도 소통을 하려고 하는 이유는 이렇게 제가 제 영상을 보고 일방적으로만 제가 정보를 제공해드리지 이게 또 그것을 어떻게 잘 연습하고 계신지 제가 알 수가 없잖아요, 그쵸? 제 의도와는 좀 다르게 할 수도 있고, 그래서 요즘은 핸드폰 녹음 기술이 좋아져서 제가 그걸 녹음한 걸 들으면 대충 어떻게 하고 계신지는 이게 충분히 알 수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번거로우시더라도 조금 내가 점검받는 이런 것들을 어, 좀 두려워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하시면 훨씬 더 실력을 좀 빨리 향상시킬 수 있는 또 지름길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. 저도 지금도 레슨을 받기도 하고 제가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선생님이랑 이야기하기도 하는데요. 어, 레슨을 받게 되면 항상 많은 도전이 되고, 그래서 제가 그동안 뭐 애매하게 생각했던 거를 좀 확실하게 알면서 어, 연습 방향을 이렇게 해야겠다, 이런 좀 방향성도 생기는 것 같아요. 보통 이제 레슨을 안 받게 되면 가장 큰 문제점이 연습 시간을 그냥 무의미하게 보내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예, 좀 정확하게 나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연습을 해야 되는데 그냥 시간 때우기식 그런 식으로 연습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꼭 레슨 받는 거를 예, 추천드립니다. 어쨌든 선생님의 역할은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저에게 있어서 선생님은 정말 존경의 대상이었고, 또 지금도 역시 그 사운드는 <laughs> 여전히 선망의 대상이었고요.
제 인생을 이렇게 음악으로 이끌어준 데 있어서 정말 큰 힘이 됐던 것 같아요. 뭐 그래서 저도 항상 레슨을 할 때 단순하게 이렇게 수입을 위해서만 하는 게 아니라, 이렇게 돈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어쨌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이 관계를 쭉 이어나갈 수 있는, 이렇게 내가 선생님을 기억하는 것처럼 그 사람 음, 입장에서 기억에 남을 만한 선생님이 되자, 이렇게 기억에 좋은 기억으로 남는 선생님이 되자, 이렇게 생각하고 항상 좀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. 제가 이 영상, 이 말을 하고 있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제 마음 한구석이 <laughs> 시원하진 않지만 저도 어쨌든 그렇게 하려고 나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좋은 선생님을 꼭 만나서 이렇게 좋은 연을 만들고 그 다음에 색소폰도 더욱더 즐겁게 해나갈 수 있도록 좋은 선생님을 꼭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이렇게 차에서 찍는 이유는 어, 또 오랜만에 선생님이랑 통화했는데 어, 그 느낌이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도 이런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어, 즐겁게 음악 생활하는 데 있어서 더 큰 윤활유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어, 제가 이렇게 영상을 남겨봤습니다. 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여러 가지 정보를 얻어가는 것도 좋지만 항상 선생님들이 기준이 돼야 될 건 선생님들이 직접 배우고 계신 레슨 선생님의 말이 항상 기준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. 그게 가장 빠른 지름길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러 가지 정보들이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한 게 있지만 그래도 선생님의 말을 잘 듣고 그 길을 믿고 따라가는 게 빨리 갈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. 음, 그렇다고 제 유튜브 채널 끊지 마시고요. <laughs> 아시겠죠? 역시 꾸준히 자주 방문해 주시고요. 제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영상들 꾸준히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 모두 파이팅!